왼손 그립은 누르는 힘이 필요하고 오른손 그립은 당기는 힘이 필요해요. 왼손은 잡으면서 누르시고요. 오른손은 잡으면서 살짝 들어주고, 이 누르고 들어주는 것을 서로 싸우게 하면 어느 정도 딱 고정값이 생기죠. 이 고정값을 생긴 상태에서 클럽을 내려잡으면 스타트할 때 샤프트의 움직임이 사라지죠. 그런 것 없이 그냥 힘을 빼고 잡으면 이렇게 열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똑바로 보내지 못하는 이유는 헤드와 샤프트의 플레인이 어드레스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허벅지 앞선상과 허리 라인까지 빠지지 못해서예요. 누르면서 잡는 힘, 당기면서 잡는 힘을 서로 부딪히게 만들고 고정이 되면 그대로 힛.